하겠습니다. 그거 말고. 왜. 그게 뭐야? 다야? 자, 우재원. 자, 얼마나 저기. 자, 감사합니다를 영어로,
Thank you.
중국어로,
谢谢。
일본말로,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러면 독일어로,
Danke.
그러면 Spanish,
Gracias.
그러면 프랑스어,
Merci.
그러면 러시아,
Спасибо.
그럼 또 뭐 있지?
태국.
태국어는?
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
그리고 또 뭐 있지? 어디 말이지? 없나?
어.
없어?
응.
자, 중국어로 천천히 1, 2, 3, 4를 세보세요.
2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중국어로 잘 가요가 뭐야?
再见。
맞았어. 안녕은 뭐야?
你好。
와우, 똑똑해라. 아빠 이름이 뭐예요?
우종훈.
뭐라고?
우종훈.
엄마는?
한송이.
할머니는?
김문자.
할아버지는?
우종명.
너는?
우재원. 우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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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저.
너는 성이 뭐야?
우자, 우자, 제자, 우자, 원자입니다.
뭐라고? 너 성이 무슨 씨냐고.
우자, 원자. 우씨예요.
맞아, 우씨야. 알았지? 우재원 몇 살?
7살.
맞았습니다. 안녕, 손으로 들으세요.
再见。
아, 맞았어.